자, 이십이 번을 빨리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엑스는 일 차 함수고요. 지엑스는 이 차 함수의 정적분식이니까 삼 차 함수입니다. 그리고 에프엑스하고 지엑스하고 곱한 함수가 에이치엑스인데 에이치엑스는 사 차 함수예요. 이 사 차 함수 에이치엑스의 마이너스 일에서의 함수값, 뭐 최소값을 피분의 큐라고 할 때 피큐의 합을 구하라 라는 문제고요. 이 사 차 함수 에이치엑스는 어떤 점에서 엑스축에 접한다. 그리고 절대값 에이치엑스가 엑스축에 평행한 직선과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는 최대 네 개다. 이건데요. 지프라임엑스를 한번 구해봅시다. 지프라임엑스는 x 플러스 a, 삼 엑스 플러스 a예요. 그리고 g의 이는 영입니다. 그러면 우리 지엑스의 개형을 그릴 수가 있는데 a가 양수라면요. a가 양수라면 마이너스 a에서 극대값 같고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에서 극소값을 갖습니다. 그리고 이에서 항상 만나고 있죠. 지이가 영이니까. 그래서 극소값을 갖고 극대값을 갖는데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 영에서 함수값과 극대값은 같습니다. 그리고 극소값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에서의 함수값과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에이에서의 함수값은 또 같아요. 그래서 그래프 개형이 이런 식으로 그려져요. 이렇게. 그러면 지엑스 함수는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일 차 인수를 하나 갖게 돼요. 그리고 이 차 인수는 어, 인수분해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인수로 갖고 있고, 그러니까 이 지엑스 함수가 이렇게 그려져요. 그리고 우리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삼 엑스 플러스 삼분의 a라는 인수를 갖죠. x 플러스 삼분의 a라는 인수를 가지니까 여기에서 어, x축에서 만나요. 에이치엑스 그래프를 그렸을 때 지엑스와 에프엑스를 곱한 함수가. 그래서 이 에이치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와 x 플러스 삼분의 일 에이라는 두 일 차식을 인수로 갖고요. 그 다음에 이 차식도 인수로 갖는데 이 엑스 마이너스 이와 x 플러스 삼분의 일 에이는 어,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완전 제곱식으로 표현되지 않아서 에이치엑스는 음, x축에서 접하지 않아요. 그래서 에이치엑스가 x축에 접하지 않으니까 어, 지엑스가 이런 개형이 그려지면 안 돼요. 즉 a는 양수가 아니에요. a가 영일 때는 a가 영일 때는 지프라임엑스가 삼 엑스의 제곱이고요. 지엑스는 x의 세제곱이에요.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이 지엑스와 에프엑스의 곱인데 에프엑스가 삼 엑스니까 a가 영일 때 삼 엑스의 네 제곱이 돼서 이 에이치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요. 근데 x축에 접하긴 하죠. 근데 x축에 평행한 직선과 만나는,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가 최대 네 개인데 최대 두 개밖에 안 되죠. 그래서 뭐 a가 영도 아니에요. 그러면 a는 음수겠는데 a가 이제 음수면, 음수일 때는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에이 라고 해본다면 어, 극소도 양수고 극대도 양수라면 어, 극소값과 영에서 함수값이 같고요. 극대값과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에이에서의 함수값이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는데 어, 지엑스, 얘가 지금 지엑스거든요. 우리 지엑스 함수의 개형을 그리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엑스는 이에서 x축과 만나야 되는데 여기는 음수죠. 그러니까 지이가 영이 아니죠. 이렇게 되면. 그래서 극대값, 극소값, 극대값, 극소값이 모두 다 양수일 때는 음, 조건에 만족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이 극소값이 x축에 접한다면 극소값이 영이라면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에이인데 접해요. x는 마이너스 a에서. 그러면 어, 영 영을 지나겠죠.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에서 극대값을 갖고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에이에서는 극대값과 같은 함수값을 가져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죠. 이게 지엑스예요. 이게 지엑스인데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삼분의 일을, 일 에이를 인수로 가져요. 그래서 에이치엑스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져요. 그러면 에이치엑스의 절대값을 취해보면 절대값 에이치엑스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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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져요. 그러면 x축의 평행한 직선을 그려봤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교점이 생겨버리니까 나 조건에 만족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엑스 함수가 마이너스 a에서 접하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 극대값이 양수고 극소값이 음수인 경우 해볼게요. 극대값이 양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에서 양수, 마이너스 a에서 음수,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에이에서 극대값과 같은 함수값을 갖고요. 영에서는 극소값과 같은 함수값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엑스가 그려져요. 지엑스가 이렇게 그려지면 지엑스는 서로 다른 세 개의 일 차 인수를 갖거든요. 근데 에이치엑스는 x 플러스 삼분의 일 에이라는 인수를 가져요. 그러면 이 에이치엑스는 서로 다른 네 개의 일 차 인수를 갖는데 완전 제곱식이 없죠. 그래서 x축과 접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삼 차 함수 지엑스가 극대값이 양수, 극소값이 음수값을 가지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어, 이 극대값이 영인 경우를 해볼게요. 극대값이 영인 경우는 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에서 극대값이 영인 경우 마이너스 에이에서 극소값 같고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에이에서 극대값과 같은 함수값 같고 영에서 극소값과 같은 함수값을 갖습니다. 지엑스는 이렇게 그래프 개형이 그려지고요. 그러면 이 지엑스라는 함수는 최고차항이 지엑스는 지프라임엑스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삼이므로 지엑스의 최고차항의 계수는 일이에요. 그래서 x 플러스 삼분의 일 에이 제곱 x 플러스 삼분의 사 에이가 돼요. 그러면 우리 에이치엑스도 구할 수 있는데 에이치엑스는 여기 있죠. 얘랑 지엑스랑 곱해줘야 돼요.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삼분의 일 에이의 세제곱 x 플러스 삼분의 사 에이가 돼요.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보면 이 사차 함수 에이치엑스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에이에서 접하게 돼요. 이렇게 되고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에이에서 이렇게 만나죠. 그러면 절대값을 취해보면 에이치엑스의 절대값이 이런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게 되죠. 그래서 x축과 평행한 직선을 하나 그렸을 때 최대 네 개까지 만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에서 찾는 지엑스의 개형, 지엑스의 개형, 지엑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에이치엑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제 우리 지엑스가, 여기 지엑스가 어, x축과 이에서 만나야 돼요. 그래서 이 값이 이일 때와 이 값이 이일 때 두 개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볼 거예요. 첫 번째, 이 값이 이면요. 여기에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니까 이, 사, 육, 팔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에이치엑스가 최고차항의 계수는 삼이고요. 삼, 엑스 마이너스 이에 여기가 지금 이죠. 이의 세제곱 엑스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는 함수 하나 찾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얘가 이일 때는 이분의 일, 일, 이분의 삼, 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에이치엑스는 최고차항의 계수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세제곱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어, 에이치 마이너스 일의 함수값을 구해보면 삼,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구가 되죠. 그래서 삼의 여섯 제곱이 돼서 칠백이십구가 되고요. 이때 에이치 마이너스 일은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이 돼요. 그래서 팔분의 삼의 다섯 제곱이 돼서 이백사십삼이 되네요.
자, 이 두 값을 비교해보면 얘가 최소값이네요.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 지엑스 개형에서 이 극대값이 영이 되는 경우까지 했는데 극대값도 음수고 극소값도 음수인 경우 또 하나 그려볼게요. 극대값도 음수, 극대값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의해서 음수, 마이너스 a에서도 음수, 마이너스 삼분의 사에 의해서 극대값과 같은 함수값을 갖고요. 영에서는 극소값과 같은 함수값을 갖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x축과 이 점에서 만나니까 이 점이 이가 돼요. 그래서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일 차 인수 하나를 갖게 되고요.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삼분의 a라는 일 차 인수를 갖게 돼요. 곱하면 이 에이치엑스는 어, 완전제곱식을 인수로 갖지 못하죠. 그러니까 x축에 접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엑스가 이런 그래프 개형도 아니에요. 그래서 유일하게 지엑스 그래프 개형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엑스의 그래프 개형은 이렇게 되고 에이치엑스의 그래프 개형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최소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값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값이겠네요. P분의 Q에서 P 플러스 Q를 구해보면 이백오십일 이렇게요.